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받은 자료들을 보면서요. 어, 백팔십 Life Science라는 작은 바이오테크 기업 얘기를 좀 깊게 나눠보죠. 이 회사 주가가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는데 이게 뭐 신약 개발 이런 게 아니라 어, 사업 방향을 완전히 틀었더라고요. 이더리움으로요.
네, 맞습니다. 그쵸. 전통적인 바이오 회사가 갑자기 이더리움을 그것도 대규모로 사들이고 어, 회사 이름까지 바꾸겠다고 하니까 시장에서 엄청 주목받고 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결정, 이 과감한 전환이 도대체 왜 나왔는지, 또 어떤 전략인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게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핵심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회사 이름 바꾸는 거 ETHZilla로 바꾼다면서요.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요. 이름만 들어도 딱 감이 오죠. 아, 이더리움 이티에이치에 이제 집중하겠다.
그렇죠. 이름 자체에서 의지가 확 느껴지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건 이름이 아니라 실제 자산을 완전히 바꾼다는 점이에요. 회사가 확보한 이더리움이 음, 무려 팔만 이천 개가 넘어요.
팔만 이천 개요? 와.
네, 평균 매입가로 따져보면 이게 약 삼억 사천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사천팔백억 원 정도 되는 규모죠.
사천팔백억?
네, 거기다가 현금성 자산도 한 이억 삼천팔백만 달러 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유동자산만 해도 오억 팔천만 달러가 넘는 거죠. 상당합니다.
아니, 바이오테크 회사가 갑자기 사천팔백억 원어치 이더리움을 샀다는 게 진짜 놀랍네요. 근데 이 돈은 다 어디서 난 걸까요? 자료 보니까 뭐 사모펀드 그 파이프 방식으로 사억 달러 넘게 조달하고
네, 맞아요. 파이프로 사억 이천오백만 달러.
그리고 전환사채 이걸로도 한 일억 오천육백만 달러?
네, 전환사채 발행해서 또 자금을 모았죠. 그러니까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채권이잖아요.
그렇죠. 아, 정말 자금 조달도 빠르고 좀 공격적으로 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상당히 신속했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봐야 할 게 단순히 이더리움을 사서 가지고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일렉트릭 캐피털이라는 외부 자산관리 회사를 통해서 on-chain 수익 창출 프로그램, 이걸 운영한대요.
On-chain 수익 창출이요? 그건 뭔가요? 그냥 staking 같은 건가요?
음, staking도 포함될 수 있지만 아마 그 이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직접 뭐 DeFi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대출을 해주거나 유동성을 공급하거나 이런 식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수익을 추구하겠다는 거거든요.
아, 단순 보유가 아니라 굴려서 수익을 내겠다.
그렇죠. 목표는 이걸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주주들한테 돌려주겠다 이건데 뭐랄까 기업이 암호화폐 자산을 운용하는 새로운 모델을 한번 시도해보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야, 이거 진짜 대담한데요. 근데 이런 결정 뒤에 혹시 뭐 유명한 투자자나 그런 사람도 있나요?
아, 있습니다. 그 페이팔 공동 창업자 피터 틸 아시죠?
네, 알죠. 팔란티어도 같이 했고 페이스북 초기 투자자로도 유명하고.
네, 바로 그 피터 틸이 이 회사 지분을 칠 점 오 퍼센트 가지고 있다는 게 공개됐어요.
오, 피터 틸이요. 그러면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요. 그의 참여가 시장에서는 꽤 큰 신호로 받아들여졌겠네요.
당연하죠. 피터 틸 이름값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어, 그리고 이 전략 때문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랑 많이들 비교하잖아요.
아, 맞아요. 비트코인 엄청 사들였던 그 회사, 지금은 이름이 스트래티지로 바뀌었죠.
네, 맞습니다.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사서 기업 가치를 바꾸려고 했던 점에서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른 점도 있어요.
어떤 점이 다른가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주로 비트코인을 그냥 사서 보유하는 데 집중했잖아요. 근데 여기 ETHZilla는 이더리움을 선택한 것도 있지만 아까 말한 on-chain 수익 창출, 이걸로 적극적으로 자산을 굴리겠다는 목표까지 가지고 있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단순 가치 저장 수단 이상으로 이걸로 돈을 벌어보겠다, 이런 거네요. 좀 더 진화된 전략이라고 볼 수도 있겠군요.
네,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더 적극적인 거죠.
그래서 그런지 시장 반응이 정말 대단했더라고요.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이틀 동안 막 이백 퍼센트 넘게 폭등해서 십사 달러 후반까지 갔다고.
네, 십사 점 칠팔 달러까지 치솟았죠. 그만큼 투자자들의 기대가 엄청나게 컸다는 걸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쵸.
근데 뭐 당연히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이 엄청나잖아요. 이게 ETHZilla 자산 가치에는 뭐 직접적인 위험 요인이 될 수밖에 없고요.
네. 가격이 오르면 좋지만 떨어지면 또 크게 손해볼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규제 문제도 아직 완전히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럼 원래 하던 바이오테크 사업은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건 어떻게 정리할 건지 이런 것들도 앞으로 회사가 명확하게 보여줘야 할 숙제죠.
아, 맞네요. 기존 사업 정리 문제도 있겠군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도 꼼꼼하게 봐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백팔십 라이프 사이언스가 ETHZilla로 변신하는 건 그야말로 전통 기업이 디지털 자산, 특히 이더리움이라는 특정 코인을 중심으로 완전히 새로운 길을 가려는 거다. 굉장히 과감하고 어떻게 보면 좀 실험적인 시도라고 봐야겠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피터 틸 같은 거물 투자자가 참여했고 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앞선 사례도 있으니까 시장에서 더 주목하는 거고요.
그렇죠. 바이오테크 회사가 암호화폐 회사로 완전히 옷을 갈아입는 건데 이게 어쩌면 다른 전통 기업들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뭐랄까 하나의 중요한 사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기업들이 특정 암호화폐에 엄청나게 투자하는 전략이 성공하는 케이스가 계속 나온다면요. 그럼 개별 기업의 운명이 특정 블록체인, 예를 들어 이더리움 같은 생태계의 성공이나 실패와 점점 더 깊게 엮이게 될 텐데요. 이런 현상이 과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업 경영이나 투자 전략에 어떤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줄지, 아니면 또 어떤 예측하기 어려운 위험을 만들어낼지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